우와! 우! 진화 고블린 통. 네, 세계 최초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클랜 이름은 퐁허브고요. 네. 저는 순환으로 최대한 진화 고블린 통을 많이 한번 써볼게요. 쓱. 화살 빠졌죠. 자, 저도 통나무가 있습니다. 죄송한 말씀인데. 자, 그리고 그냥 한번 날려볼게요. 주기. 이게 극순환을 하면 금방 돌 것 같거든. 자, 이제 다음 턴이야. 다음 턴이 어쩔 건데, 이제.
Yay.
점프. 통나무. 좀 느리긴 했는데 괜찮아요. 드디어 왔어. 아, 진로운인데? <laughs> 잠깐만. 진로운을 일단 막아야 되는데? 막을 베이스가 없는데? 잠깐만. 잠깐만. 자, 이거 맞아주고. 탱커가 없으니까 좀 쓰기가 아깝긴 하다. 음, 아니야. 자, 한번 날려볼게요, 여기서. 여기서. 야보이! 신화고블리통! 지야! 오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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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아오, 오, 오, 마, 마, 뭐야, 뭐야, 한 마리! 한 마리! 어? 데미지가 들어간 것 같지 않습니까? 뭐야? 뭐지? 어...
저... 뭐고? 둘 다 들어갔어? 오른쪽이 가짜인데, 어? 야, 가짜 데미지 들어가고 있어. 주기 이고. 음. 아, 고블린 미끼. 아, 딜은 똑같이 들어가는데 에이치피만 그냥 약한 거야. 긴박한 상황에서 저거 당한다고 생각해봐봐. 그럼 게임 체인저라니까?
Um, excuse me, don't you know who I am? Let's go.
그리고 지금은 반응을 이제 크기로도 보여서 조금 뭐 가능할 것 같지만은 이게 픽스돼서 나오면 이제 크기마저도 똑같기 때문에 반응 자체가 안 되지. 자, 이번에는 그리고 또 공작부인이 너프를 먹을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어, 공작부인 말고 푸세타워 상대로도 해보겠습니다. 공작부인 너프 먹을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자, 이거는 자, 그 다음 턴 돌았죠. 빠르게 굴려주고 그 다음 턴 돌았습니다. 네, 돌아버렸어요. 자, 돌아버려. 안 살릴게요. 안 살릴게요. 안 살게, 안 살릴게요. 안 살릴게요. 바로 돌았으니까. 자, 이번에는 오른쪽이 진짜야. 얼굴 쪽이 진짜고 기사 쪽이 가짜야. 기사 쪽이 가짜라고. 그래. 그러면 봐봐. 가짜도 지금 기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지금 몇 코스트 뽑아냈는지 보세요. 자, 빠르게 또 순환 돌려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만 또 확정적으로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또 꼬우면 돼요. 어. 그러니까 지금 방금 보셨죠? 가짜 딜 들어가는 거. 앞에 탱커 있으니까. 똑같이 들어갔죠. 근데 이번에 상대방의 그런 생각을 또 꼬아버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왼쪽 작업을 좀 치놓을게요. 왜냐면 상대방을 더 헷갈리게 만들기 위해서. 그죠? 더 헷갈리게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저는 벌써 이제 턴이 돌아버렸거든요. 네. 자, 안 통하죠. 톤이 돌아, 톤이 벌써 돌아버렸습니다. 네. 돌아버렸어요. 돌아버렸습니다. 진짜로. 자, 대포 깔아주면서, 어, 그죠?
자, 이제 진짜 들어갑니다. 아, 어디가 진짜일까? 어, 어디가 진짜일까, 이거. 자, 자, 고민 한번 해보자고요. 자, 오른쪽에 진기를 붙여주면서, 왼쪽에 하면서, 어, 이쪽으로, 오른쪽 진짜야. 음, 오른쪽 진짜야. 앞전에는 제가 기사 쪽에 가짜를 놨잖아. 이번에는 기사 쪽에 진짜. 이런 식으로. 아, 반사경까지 해서 복제 한번 해보자. 예, 오버타임 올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패부터 맞출게요. 아, 이거 좀 요구치가 많아가지고 제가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자, 공작부인 상대로 가능할까? 자, 이건데, 그러면은 봅시다. 삼 코스트, 삼 코스트, 육 코스트에 복제까지 하면은 구 코스트. 빙결은 못 쓰겠다. 여러분들, 지금 한번 오버타임 왔을 때 한번 가볼게요. 오버타임 왔을 때. 지금 나 패 꺼내주면 안 돼. 어, 밀어. 어, 어, 밀지는 마. 딱 오버타임 왔을 때. 어? 아니, 나 지금. <laughs> 오케이. 얼굴 나가고, 자, 갑니다. 자, 실패란 없어요. 자, 실패는 없습니다. 자, 어, 현, 잠깐만요. 어, 이게, 현타가 제, 제대로 빼질라나? 아, 이게, 이게, 더, 통장 올리지 마. 어, 자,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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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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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장 올려. 가자! 현타 뺐다! 우우! 우!